친구였었던 워리어도 55세에 사망했었잖아요. 이 게임을 하실 때 주로 어떤 캐릭터를 하셨나요? 어우, 무서운 언더테이커, 마초맨. 다시 좀 울컥하네요. 이렇게 두 권이 있는 경우는 서머 이벤트 때 로디 파이퍼, 워리어, 빅보스맨. 그러면 헐크 모드로 변하면서 먼저 하늘나라로 간 워리어가 그의 라이벌이자 친구였던 헐크 호간을 만났을 텐데. 안녕하세요. 20세기 소년입니다. 말발굽 수염, 옐로우 셔츠, 헐크스터, 한쪽 귀에 손을 대고 팬들의 환호성을 듣는 퍼포먼스, 그리고 헐크업이 되어서 그의 필살기인 레그 드랍으로 피니쉬를 하는 멋진 모습들. 아니, 이제는 추억의 모습이 되겠네요. 이거 큰일입니다. 저는 벌써부터 목이 좀 메이는데요. 제가 오늘은 평소처럼 텐션이 높지는 않을 것 같아서 오늘 이야기를 잘 이어나갈지 걱정이 좀 되지만 조금 차분해지더라도 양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뉴스라든지 SNS를 통해서 헐크 호건의 사망 소식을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의 영상으로 확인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적잖이 당황하셨을 텐데요. 우선 팩트를 먼저 전해드리면 어릴 적 80년대 아이콘이라고 불렸던 스포츠의 히어로 헐크 호건이 지난주 금요일 7월 25일에 그의 자택에서 심장마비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아내인 스카이 데일리가 긴급하게 병원으로 호송했지만 끝내 사망했다고 하는데요. 향년 71세를 마지막으로 그가 그토록 사랑했던 사각의 링의 무대를 더 이상 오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간의 소식을 찾아보니까 6월에 심장 수술을 받았다고 했었고 회복 중인 가운데 수술 후유증을 몸이 견디지 못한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아니, 우리의 헐크 호건이 그걸 못 견뎌냈다니. 요즘 나이 71세면 늘 운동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헐크 호건을 생각한다면 당연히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있었을 텐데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함께 활약했었던 빅보스맨이나 얼스퀘이크 이런 선수들은 그 당시에도 건강이 안 좋아서 40대 사망을 했었고 헐크 호건의 영원한 라이벌이자 친구였었던 워리어도 너무나 젊은 나이였던 55세에 사망했었잖아요. 어쩌면 너무 젊을 때부터 몸을 혹사해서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헐크 호건이 프로레슬링에서 남긴 역사적 의미는 굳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대부분 알고 계시죠? 아마 그가 아니었다면 WWF부터 WWE까지 이 정도의 흥행은 절대 하지 못했을 겁니다. 프로레슬링 초창기 시절 빈스맥마흔 아시죠? 이 사업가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사업체를 WWF 단체를 설립한 이후에 헐크 호건의 재능을 알아보고 바로 주연급으로 발탁을 했는데 이 빈스 맥마흔의 사업가다운 기질과 프로모션이 아주 잘 통하게 되면서 헐크 호건의 인기가 급부상하게 되었고 프로레슬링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치솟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변방에 있었던 우리나라에까지 그런 인기가 전달이 되면서 그 이후로 문방구에서도 정말 다양한 프로레슬링 장난감들, 잡지들, 학용품, 카드, 게임, 그러고 보니까 WWF 그 시절의 캐릭터들을 모아서 게임으로 만들었던 그 오락실에서 했던 게임도 생각이 나네요. 이 게임을 정말 많이 했었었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하실 때 주로 어떤 캐릭터를 하셨나요? 저는 거의 빅보스맨이나 워리어 둘 중에 하나를 했었거든요. 원래 이렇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조금 나눠야 되는데 오늘은 뭔가 흥이 안 나긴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런 이야기들을 좀 미루도록 하고요. 넷플릭스에 보시면 미스터 맥마흔이란 타이틀로 다큐멘터리가 오픈이 되었었거든요. 제가 몰랐던 사실도 알게 되면서 굉장히 흥미롭게 봤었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시청하시면 헐크 호건에 대해서 또 다양한 이야기들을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제가 그동안 오랫동안 수집해 왔었던 잡지들인데요. 어우, 무서운 언더테이커. <laughs> 마초맨. 이 두 사람을 보니까 다시 좀 울컥하네요. 릭 플레어, 헐크 호건의 절친. 이거 또 있네. 이거는 미국 버전. 헐크 호건이 이것도 미국 버전. 로디 파이퍼. 이건 두 개나 있네. 이렇게 두 권이 있는 경우는 서머 이벤트 때 제가 한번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도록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또 헐크 호건이 안타깝게 사망을 했으니까 그래도 뭔가 기념될 만한 것들을 준비해보려고 했는데 마침 이렇게 두 권이 있네요. 여기 있네. 네, 제가 제일 좋아했던 여러 가지 있긴 하지만 제가 오늘은 여기도 있네요. 벌써부터 마음이 너무 심란합니다. 또 마초맨도 있고 서바이버 이런 잡지 소개를 하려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헐크 호간을 애도하기 위해서 헐크 호간 관련 잡지들만 간단하게 훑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WWF 시절에 1990년도에 발행된 잡지, 비교적 젊었을 때인데 헐크 호건은 데뷔 때부터 얼굴이 조금 나이가 많아 보이는 그런 비주얼이긴 했었죠. 이 사진을 찍었을 당시에는 굉장히 젊을 때였다고 봐야겠죠.
인터뷰 코너부터 각종 매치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서머슬램. 아, 이 선수도 기억이 납니다. 헐크스터 아이스크림. <laughs> 이 사람이 슈퍼플라이였었나요? 서머슬램 홍보물. 허큘리스도 보이고요. 더스티 로드 기억나시죠? 이 마초맨이랑 대결하는 모습들. 야, 추억입니다, 추억. 아, 리전 오브둠. 제가 굉장히 좋아했었던 또 팀 중에 하나였죠. 악역이긴 했지만 비주얼도 너무 멋있었고, 경기하는 플레이들도 너무 멋있었고, 밀리언 달러맨 여기저기 홍보를 위해서 투어를 하는 모습들입니다. 야, 이거죠, 이거. 어린이들의 마음을 또 흔들리게 했던 여러가지 굿즈들. 아, 진짜 이런 잠바나 또 헐크 호건의 티셔츠 이런 것들은 정말 정말 구하고 싶네요. 미국에 사는 형님한테 부탁을 좀 해볼까? 왜냐면 이베이나 해외 구매를 하면 일단 비싸기도 하고 국내에서 중고장터에서 구매를 해도 엄청나게 비쌉니다. 대부분 경기에 오면 어린 친구들이 이런 인형들을 들고 오는 거 많이 볼 수 있었죠. 아, 여기 챔피언 벨트도 보이고요. 워리어 인형과 헐크 호건의 인형 너무 귀엽네요. 아, 드디어 WWF의 주역들이 나옵니다. 헐크 호건부터 로디 파이퍼, 워리어, 빅보스맨, 브루토스, 잭 더 스네이크, 로커스, 더스티 로드, 마초맨, 데몰리션. 그 당시에 가장 유명했었고 스타성이 짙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아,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포스터들을 쉽게 쉽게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아, 여기 부시워커스. <laughs> WWF에서는 정말 독보적인 아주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덤언더머라고 해야 되나? 멋있는 플레이보다는 재밌는 이벤트를 선사했었던, 아, 여기 히트맨. 나중에는 브렛 하트로 바뀌었죠. 수집가인 저로서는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눈이 돌아가서 장터를 찾아보고 그러긴 하는데, 아무래도 자금이 생기면 해외 직구로 한번 구매를 노려봐야겠습니다. 리벤지 매치, 어스퀘이크. 아, 이것도 기억납니다. 이 장면들. 어스퀘이크의 피니시 장면인데 이렇게 인터뷰 중에 피니시를 한 대 먹이고 당연히 다 짜여진 각본대로 연출을 한 장면이겠지만 그 당시에 어릴 때 봤을 때는 이게 진짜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실제 경기에서 다치는 것들은 진짜도 많았었고요. 이 팬티, 야, 이거 보고 기억을 합니다. 솔직히 얼굴보다는 이 섹시한 팬티를 입고 나왔던 키스하는 장면, 예, 기억을 합니다. 워리어도 항상 이렇게 초크를 당하다가 쓰러질 것 같으면서 갑자기 헐크처럼 또 역전을 하는 그런 캐릭터이긴 했었죠.
야, 데몰리션맨. 맞아요. 데몰리션이 이렇게 3명이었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는데 탈퇴를 했었나 그거는 기억은 나진 않지만 나중에는 2명이서 활약을 했었죠. 아, 잭 더 스네이크. 이 사람도 기억이 나는데 이름은 <laughs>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이렇게 헐크 호건은 워낙 유명했었기 때문에 각종 행사들에 불려다니면서 여기저기 홍보를 많이 했었죠. 그만큼 미국에서 영향력이 엄청났었습니다. 홍키통키맨, 빅보스맨. 야, 빅보스맨이 이렇게 팬 서비스를 해주는 모습은 뭔가 익숙지가 않네요. 저는 빅보스맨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빅보스맨이 사실은 악역이지만 얼굴을 보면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되게 순박하게 생겼는데 캐릭터 자체가 그래서 그렇지 실제 성격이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잭 더 스네이크가 달러맨을 밖으로 던지는 장면들, 이렇게 잡지 한 것만 봐도 아, 헐크 호건이 살아있는 상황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으면 어땠을까 좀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이런 모습들 처음 봅니다. 뭔가 이 눈빛에서 또 울컥하는데, 나이가 드니까 갱년기가 된 건지, 이 잡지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못 찾겠습니다. 이거 분명히 제가 직접 구매를 했던 잡지 중에 하나거든요. 고등학교 때인가 고속터미널 어딘가에 이렇게 외국 잡지를 파는 곳이 있었어요. 마초맨. 이거 잡지를 계속 보다 보니까 조금 텐션이 올라오기는 하는데요. 이런 거죠, 이런 거. 우리가 헐크 호건을 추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굿즈들. 제가 지난번에 수집을 하게 된 이유들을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굿즈들을 모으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저희 장식장에서 이런 굿즈들을 보게 되면 잊어버렸던 그런 추억들을 계속 계속 되새길 수가 있거든요. 이거 <laughs> 리전 오브 둠에 이런 굿즈도 있었네요. 기억이 나요. 이렇게 어린애들이 이렇게 이 굿즈를 착용하고 나오면 카메라를 한컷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었죠. 야, 포스터들 어떻게 해서든 하나 두 개씩 사 모으고 싶어집니다. 이 잡지를 보다 보면은 시간이 한도 끝도 없이 흘러갈 것 같아서 조금 제가 좀 시간을 좀 가진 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잡지들을 좀 더 파헤쳐보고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볼 게 많이 있잖아요. 홍키통키맨. 홍키통키맨. 이거 봐요. 이렇게 이런 내용들을 보다 보면은 정말 끝도 없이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어집니다. 제가 나중에 프로레슬링을 또 이야기할 때 기회가 된다면 비디오 테이프도 적지 않게 수집을 좀 해왔는데 하나씩 꺼내면서 소개를 한번 드릴 거거든요. 80년대 WWF 하면 딱 떠오르는 이벤트, 레슬매니아 아시죠? 이 레슬매니아 이벤트는 레슬링과 헐크매니아의 합성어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헐크 호건을 위한 프로그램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그 이벤트 경기에서 주인공은 단연코 헐크 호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경기에 어떤 선수가 나오더라도 늘 헐크 호건이 이겼었던 어쩌면 조금은 식상할 수도 있었을 텐데 헐크 호건이 너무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모든 게임의 엔딩은 대부분 헐크 호건 또 워리어 그런 식으로 흘러갔었죠. 항상 그 진행 방식이 똑같잖아요. 헐크 호건이 엄청 당하다가 갑자기 헐크 호건이 화가 납니다. 그러면 헐크 모드로 변하면서 해머링으로 몇 대를 때려도 꼼짝도 안 했죠. <laughs> 말이 안 되는 퍼포먼스였긴 했지만 어릴 때는 그냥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 흥분이 되는 일이긴 했었잖아요. 자, 여기 보세요. 헐크로 변해서 상대방에게 삿대질을 하고, 그리고 해머링을 몇 대 때린 후에 로프 반동, 그리고 빅 풋 한 방, 마지막에 레그 드랍으로 마무리. 어른이든 어린아이든 이 장면들이 진행될 때마다 엄청난 환호성을 지르고 그냥 난리가 났었죠. 그리고 제가 기억하고 있는 프로레슬링의 추억은 아버지가 보시던 신문을 통해서 미국 방송의 주말 시청 시간을 확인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볼륨을 정말 작게 줄여놓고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헐크 호간이 레슬매니아에서 보여준 엄청난 업적과 스타성, 그리고 팬 서비스, 그의 인기는 엄청났었기 때문에 영화나 정치 쪽에서도 영향을 줬었는데 그 중에서 기억나는 건 바로 로키3에 출연한 이력인데요. 실베스타 스탤론과 맞붙는 경기에서 레슬러로 출연하게 되면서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되었고, 그들의 친분은 2005년에 헐크 호건이 WWE 명예의 전당에 오르게 되면서 헌액을 할 때 바로 실베스타 스탤론이 직접 헌액을 하면서 그들의 친분을 과시했다고 합니다. 이 헐크 호건은 2012년에 은퇴를 했는데 이후로 WWE의 홍보대사로 활동을 더 열심히 하게 되면서 WWF 시절부터 함께 활동했었던 프로레슬러들이 각종 지병이나 여러가지 사고로 세상을 떠났을 때에도 헐크 호건은 늘 굳건히 자리를 지킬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세월은 그 누구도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 또한 지구의 아이콘이기 전에 사람일 뿐이었으니까요. 이 헐크 호건의 사망 소식 이후에 전 세계에서 그를 애도하며 추모글을 올리고 있는데요. 브룩 실즈부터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경기장에서는 악역으로 열연했었던 그의 절친 릭 플레어가 올렸던 추모글이 가장 인상 깊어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이 릭 플레어의 애도의 편지를 읽었을 때 제가 눈물이 자꾸 나더라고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재미있게 진행을 하거나 텐션을 높게 할 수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사람이 죽고 사는 거는 신이 결정하는 것이니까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하지만 또 지구에서 또 하나의 스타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으면 참 마음이 너무 무겁습니다. 이제는 그가 지구에서의 스타가 아닌 우주의 별이 되어서 헐크 호건보다 조금 더 먼저 우주로 간 그의 친구들, 레슬러, 프렌즈들과 함께 더 이상 다치지도 않고 늙지도 않는 사각의 링에서 그가 그렇게 좋아했던 레슬링을 마음껏 즐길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앞으로는 그가 무대에서 노란색 티셔츠를 헐크처럼 찢는 퍼포먼스도 더 이상 볼 수는 없겠지만 우리 가슴 속에 더 깊이 오래 남을 수 있도록 제가 또 여건이 될 때마다 프로레슬링에 대한 컨텐츠를 다루면서 함께 추억의 여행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저를 위한 좋아요를 누르기보다는 헐크 호건을 애도하는 마음으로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서 헐크 호건이 더 많은 사람들의 추억 속에 아름답게 남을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억하고 있는 어릴 적 헐크 호건의 활약상이나 이야기들을 적어주시면 그 또한 애도의 글이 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프로레슬링에 관한 이야기들도 남겨주시면 더 소중한 의미로 남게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 마음이 가라앉고 나서 곧 또 다른 소지품과 함께 추억 이야기들을 가지고 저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16년 전에 먼저 하늘나라로 간 워리어가 그의 라이벌이자 친구였던 헐크 호간을 만났을 텐데 둘이 어떤 표정을 짓고 또 어떤 이야기들을 나눌지 궁금해지는 하루입니다.